소영 씨, 2단계 인증했어요?
2단계 인증이요?
응.
아니요.
지금 해야 돼요. 빨리.
지금?
응.
빨리?
응. 지금.
저 몰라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최근 유명 연예인의 핸드폰 개인 대화 내용이 유출되면서 스마트폰 보안 문제가 화두에 올랐는데요. 작년 2019년에는 유명인들의 카톡 유출 사건이 몇 차례 있었어요. 그런데 가장 최근에 유출된 기기가 갤럭시라는 점이 밝혀지면서 갤럭시 유저분들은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근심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 매체들은요, 갤럭시의 개인정보 유출 문제점의 원인을 클라우드로 꼽았어요. 삼성 클라우드 사용 시에 스마트폰 동기화를 통해서 개인정보가 자동적으로 저장이 되고 이 클라우드 계정을 파악한 해커가 외부에서 정보를 빼간다는 얘긴데요. 클라우드 문제뿐만이 아니라 삼성 스마트폰 기기에는 중국 보안업체의 모바일 백신 프로그램이 깔려 있다는 게 또 밝혀졌죠. 갤럭시 이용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프로그램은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개인의 정보가 중국 서버로 전송됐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원성을 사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이 같은 논란이 일자 즉각적으로 반박을 했어요. 클라우드와 보안 시스템의 문제는 절대 아니다라고 했는데요. 보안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중국 해커들이 불법적인 경로를 통해서 사용자들의 계정을 도용한 것이라고 밝혔어요. 그럼 이쯤 되면 여러분은 두 가지 걱정에 대한 답변을 듣고 싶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그럼 아이폰으로 바꾸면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냐 하는 것과, 두 번째, 그럼 현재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라는 염려에 대한 답변을 듣고 싶으실 거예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부터 답변을 드릴게요. 아이폰이 갤럭시보다는 보안에 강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아이폰이 아무리 3단계 인증, 즉 다중 보안 인증을 거친다고 해도 100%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애플 기업 자체가 프라이버시 문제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애플은 작년 WWDC에서도 그렇고 올해 ces2020에서도 그렇고 보안을 직접 따로 언급하며 보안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 중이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애플 로그인이 그 대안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에서는 아직 널리 상용화가 되지는 않았지만 구글로 로그인하기, 페이스북으로 로그인하기보다 애플 로그인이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페이스북으로 로그인 그리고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경우에 사용자의 이름과 나이, 직업, 성별 등 개인정보와 직업정보 등이 페이스북이나 구글에 광고하는 기업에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그에 반면 애플로 로그인하기는 불필요한 정보 유출도 없을 뿐더러 아주 간단한 가입 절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애플만의 개인정보 보호 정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기술은 개인정보를 침해하지 않으면서 이용자들의 행동 패턴을 파악하는 기술인데요. 특정되는 데이터 값 대신에 근사치로 값을 모아서 딥러닝으로 보정하는 방식인데요. 애플만의 독보적인 기술 리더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구글이 오픈소스를 통해서 안드로이드 앱마켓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APK를 다운로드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죠. 하지만 이에 반해 애플은 외부 소스를 거의 허용하지 않고 자체 툴을 사용함으로써 보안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개방형 OS를 쓰는 구글보다 폐쇄형 OS를 쓰는 아이폰이 보안을 뚫기는 더 힘이 들겠죠. 이렇게 애플이 자사 OS에 대한 유일한 통제권을 쥐려고 하고 두 번의 컨퍼런스에서 보안을 강조한 걸 보면 정말 다른 기업들보다 보안에 힘쓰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는 디자인과 기술적인 부분에서 선점을 했으니 프라이버시 부문에서도 우위를 점령할 것이다 라는 애플만의 자신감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클라우드에 대한 답변입니다. 그렇다고 바로 이렇게 아이폰으로 바꾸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요. 지금 현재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보안을 강화하시라고 당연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마 여러분들은 1단계 인증밖에 되어 있지 않을 거예요. 클라우드는 1단계 인증만 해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들어가셔서 2단계 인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설정 메뉴를 들어가 주세요. 계정 및 백업 클릭, 계정을 누르시고 삼성 계정으로 이동합니다. 들어갔으면 비밀번호 및 보안을 열고 2단계 인증 switch on 해서 전화번호 인증 받고요. 본인을 인증하는 과정이 진행되면 2단계 인증 완료! 그리고 다른 계정에서 쓰시는 아이디 비밀번호와 삼성 클라우드의 아이디 비밀번호는 다르게 설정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보안이 취약한 사이트가 해킹이 됐을 때 2차 피해로 클라우드가 해킹될 가능성이 크니까요. 각각 다 다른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설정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클라우드 계정에 어떤 정보들을 백업하고 계신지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클라우드와 삼성 클라우드를 들어가 보시면요. 전화번호부, 사진, 통화 목록, 메시지 등 여러 항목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항목만 선택해서 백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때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사본, 그리고 여러분들의 은행 계좌 정보가 들어있는 사진들은요, 클라우드에 백업하는 걸 지양하시길 권합니다.
D. 그리고 가장 좋은 건요, 지금부터라도 클라우드에 백업하시는 것보다 외부 저장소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자주 바꿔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한글, 영문, 특수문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비밀번호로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직까지 1, 2, 3, 4, 5, 6 뭐 이런 간단한 비밀번호를 하고 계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절대 잊지 마시고요. 꼭 참고해 주세요. 한 번 더 해야겠다. <laughs>
뭐예요? 뭐 포인트예요, 이거?
꼭 참고하세요. 이런 방법을 거쳐도 사실 아직까지 불안하기는 매한가지지만 그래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어는 하면서 기기를 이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기기를 만드는 제조사들도요, 소비자들의 편의성을 조금이라도 포기를 하더라도 보안에 대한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강화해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앞으로 내놓을 보안 시스템도 지금 추후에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통통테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서 빠르게 빠르게 좋은 IT 소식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통빠.